잎 모양이 동전 모양같이 생긴 수경식물이라 워터코인이라 불리는 식물의 키우기에 대해 말씀드려 볼 건데요. 처음 구입해 왔을 때는 꽃이 없고 이렇게 잎만 따글따글 모여있는 워터코인을 보실 수 있어요. 그렇게 키우다가 제가 영양제를 주고 햇빛 밝은 곳에서 키우니 이렇게 잎이 많이 자란 게 보이고요. 워터코인은 햇빛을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햇빛 따라 크는 경향이 있고요. 물이 부족하면 화분 밑으로 물을 채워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화분 위로 바로 물을 보충해 주셔도 됩니다. 물이 줄어든 만큼 바로 보충해 주시면 되고요. 영양제 비료는요, 한 달에 한 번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물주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1년 내내 자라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액체 영양제를 주셔서 제일 밝은 곳에 두시고 물을 보충해 가면서 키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투명 용기에 담아 놓으면 물이 얼만큼 담겨 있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그럴 때 물을 조금씩 부어서 보충만 해주시면 돼요. 따로 분갈이 하실 필요 없이 화분 통째로 담아서 이렇게 수경재배로 키우고 액체 영양제를 한 달에 한 번씩 주기만 하시면 되고요. 번식이 너무 잘 돼서 화분에 꽉 차게 워터코인이 차면은요, 포기 나누기로 나누어서 화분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고요. 원산지는 미국인데요. 미국에서는 dollarweed 또는 water pennywort라고 부른다고 해요. 이렇게 뿌리 부분이 흙과 물에 담겨 있으면 너무너무 잘 자라는 수생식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름에는 이렇게 물에 수경재배로 키우니 아주 시원한 느낌과 싱그러운 잎이 아주 앙증맞은 워터코인입니다. 흙을 다 털어내고 수경재배하는 것보다 흙에 담아서 이렇게 재배를 하실 때 이런 귀여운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최저온도는 10도씨 이상이니 한겨울에는요, 실내로 들여서 햇빛이 잘 비추는 창가에서 키워주세요. 이웃님들, 워터코인은 정말 키우기 쉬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